오랜만에 옷장 정리하다 발견한 숨은 보물. 빔즈 재팬 몬스터 데님 팬츠인데 정말 편하네요. 신축성 있는 데님이라 활동하기에도 좋고 와이드한 핏이라 더욱 편하네요. 허리에 드로우 코드가 있어서 벨트 없이도 착용 가능해요. 주말 데이트룩 어떤 스타일로 완성할까요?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와의 브런치 약속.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백팩이 필요했어요. 빔즈와 맨하탄 포티지의 콜라보 백팩, 완전 제 스타일. 빈티지한 옐로우 라벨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매력적이에요. 나만의 스타일을 담은 백팩 어떤가요? 요즘처럼 변덕스러운 날씨엔 셔츠 하나면 충분해요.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잡은 셔츠를 찾았어요. 필그림 서프서플라이 Serra Typewriter Shirt, 정말 마음에 쏙 들어요. 고급스러운 면 소재에 깔끔한 핏까지 완벽한 조합이에요. 여러분의 데일리 룩에 어울리는 셔츠는 무엇인가요? 간편하게 툭 걸쳐 입기 좋은 셔츠 찾았어요. 미니멀한 디자인에 편안한 핏까지 완벽해요. 화이트, 드리프트우드, 블랙 세 가지 색상 모두 매력적이죠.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은 면 소재라 더욱 좋네요. 어떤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가을 옷장 정리하다 발견한 셔츠. 세련된 스트라이프에 부드러운 촉감까지. 은은한 광택이 고급스러운 기모 플란넬이에요. 편안한 핏과 사이드 포켓까지 완벽해요. 따뜻한 가을, 어떤 스타일로 맞이할까요? 요즘처럼 날씨 좋은 날 뭘 입어야 할지 고민이시죠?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이 셔츠 어떠세요? 클래식한 디자인에 릴렉스 핏으로 편안함까지 더했어요. 면 백 퍼센트 소재라 부드러운 촉감까지 완벽하답니다. 블랙과 인디고 어떤 색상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기다릴 가치가 있는 선택. 럽인도쿄.